여기 요렇게.
예, 남대문 시장 입구입니다. 남대문 시장 입구. 지난번에 주문 어디로 할 수 있는지 물어보셨는데 연락처 올려드릴게요. 사장님, 요거 지난번에 7만원 했던가?
네.
7만원입니다. 에코모피입니다. 7만원. 뒤에 디자인은
똑같아. 얘는 호피고 얘는 무지.
이거는 호피문인데 뒤에 모양입니다. 7만원 합니다. 엄청 부드럽고 진짜 같습니다. 진짜 같습니다. 요런 티셔츠도 있습니다. 엄청 폭닥하고 따뜻합니다. 포근하겠습니다. 요거 지난번에 사장님 얼마라고 하셨죠?
25,000원?
25,000원입니다.
몽클레아 디자인.
몽클레아 디자인입니다. 근데 요 색상은 요렇게 다양합니다. 색상은 요렇게 다양합니다. 뒤에 모양 한번 볼까?
봐봐.
뒤에 스타일입니다. 뒤에 모습입니다. 25,000원입니다. 엄청 포근하고 가볍고 고급스럽습니다. 25,000원. 요런 디자인도 있습니다. 요런 디자인.
올라와가지고
요런 디자인은 사장님 이거 얼마 한다고 했죠?
2만원.
요거는 2만원입니다. 어우, 엄청 괜찮은데 2만원입니다. 색상은, 아, 뒤에 또 한번 돌려봐.
색상이 여기도 있어. 그 색상까지 하려면 이걸 같이 걸어야지. 응.
어머야, 색상 예쁜 것도 있습니다. 핑크, 옅은 핑크 엄청 예쁩니다. 색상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색상. 뒤에 모습은, 사장님, 뒤에 모습은 요렇습니다. 엄청 여성스럽습니다.
남자도 입어?
이거요. 엄청 예쁩니다. 근데 남성들도 입을 수 있답니다.
응.
검은색으로, 색상 짙은 색으로. 요런 디자인.
요런 자켓도 있습니다. 가디건 요런 가디건도 있는데 색상은 엄청 다양합니다.
일단 남대문 시장 쪽 올라와가지고 서울역 방향으로 내려와요. 내가 그쪽으로 거꾸로 내가 올라갈 테니까.
색상은 엄청 다양합니다. 요 뒤에도 한번 봐요.
에이.
요 다 걸어놓고 그냥 뒤에. 아, 뒤 스타일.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뒤에 스타일입니다. 요거 얼마 한다고 했죠?
2만 원.
2만원 합니다. 요 가디건 2만원. 요 가디건입니다. 요 가디건이 2만원 합니다. 색상은 엄청 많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많습니다. 사장님, 요건 얼마 한다고 하셨죠?
그거 25,000원. 캐시미어.
캐시미어 요 엄청
저기 곤색? 회색? 아이보리.
포근한데 색상은 남색하고 쥐색하고 아이보리가 있습니다. 값이 얼마라고요? 사장님, 요거 값이 얼마라고요?
어?
요거 값이 얼마라고요?
25,000원.
25,000원 합니다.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실제로 보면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요 스웨터 요도 엄청 예쁘네. 스웨터 요건 얼마 하죠, 사장님?
그거도 25,000원.
요 꽃무늬 있는 것도 25,000원이면 삽니다.
꽃무늬가 아니라 수놓은 거야.
꽃 수놓은 거, 꽃 수놓은 거, 컴퓨터로 수놓은 거 25,000원 하면 요거 살 수 있습니다.
컴퓨터로 수놓은 거.
아, 요 찍자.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조심해야지.
지난번에 요거 예뻤는데. 요거 엄청 여성스럽고. 멀리서 찍어야 되는데 너무 가까이서 찍으면.
자꾸 나와요, 그러면.
아휴, 머리 부딪힐까. 요 디자인도 있습니다. 요 디자인 얼마라고 하셨죠?
요거 또 25,000원. 이건 울이야.
아, 이건 울입니다. 25,000원 합니다. 소매에 요렇게 모양이 있습니다. 엄청 여성스럽습니다. 엄청 여성스럽고. 저 안에 까만 거 반짝반짝 하는 거는 저건 얼마 하죠? 사장님.
요 안에 반짝반짝 하는 건 얼마 하죠?
그것도 25,000원이야.
반짝반짝 하는 거 저 스웨터도 25,000원 합니다. 25,000원. 저 자켓 저건 얼마 하죠?
자켓 38,000원.
이 자켓이 38,000원입니까?
다운이야, 떡다운이야.
덕다운인데 38,000원.
예, 예.
어머나, 이거 공짜 주고 가는 건데. 엄청 그 패딩 다운 치고도 풍성한 다운입니다.
두둑해, 두둑해.
예, 두둑하고 헤비합니다. 38,000원이라고 합니다. 38,000원. 여기에 뭐 꽃무늬 있는 것도 있고 다른 옷도 많습니다. 발렌지아, 발렌자,
발렌자,
발렌자입니다.
그 발렌자.
연락처를 찍어 드릴게요.
15,000원.
연락처. 연락처 좀 피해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찍기만 하고. 010-3796-7856 바렌자 남대문 지하철 상가 남대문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요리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